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오늘 십이월 이십삼일 화요일입니다. 어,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예, 아침부터 많이 분주했습니다. 이런저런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오늘 아침에 오전에 일찍 덕양구청 쪽으로 갔었는데 제가 보지 말아야 될 걸 본 것이 아닌가 싶은데, 그 청소하시는 분들이 물론 고생이 많으신데 이게 공원 그 어, 흙먼지까지 이거를 바람으로 불면 이 바람처럼 이렇게 팍 세게 부는 그 기계 무겁죠. 물론 힘들게 그거를 불고 계셨는데 사실은 낙엽을 걷기 위해서 그것을 분다라는 건 좀 잘못된 것이 아닌가 싶은 생각을 했습니다. 아침부터 좀 이제 그래서 어, 좋지 못한 언성도 오가고 했는데, 음, 일단 그 먼지가 다 어디로 가느냐, 한 오백 미터 상공 이상 그 주변까지 먼지가 퍼지고 있는데 그 모습을 보면서 외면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랬더니 아, 그 빗자루질하고 쓸고 하는 것 자체가 번거롭고 요새 쓸는 사람들이 없다고 하네요. 그거 쓸라고 하는 사람들이 나보러 해보라 그래갖고 참 황당했습니다. 어쨌든 오늘 하루도 오늘 하루도 예, 제가 한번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할 수만 있다면 뭐 또 한번 노무직 그거 어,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침부터 좀 어, 어수선합니다. 어, 날씨가 흐립니다. 비도 소식이 있죠. 오늘 예, 비가 비 소식이 또 있습니다. 아, 전국적으로 아마 비 소식, 비와 눈 소식이 있는데요. 아무튼 하루를 시작하면서 어, 또 오늘도 행복한 또 어, 기쁨으로 가득한 그런 날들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음, 오늘 십이월 이십삼일 화요일입니다. 어, 저는 아침에 파도라는 글을 써보았습니다. 자작시 먼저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파도, 다선 김승호. 거칠고 거칠게 밀어치는 소리, 그것은 굉음에, 굉음에 가까웠다. 지난밤 갈매기와의 꿈결 같은 대화를 시샘하듯 파도는 뇌성을 지르고 있다. 한 해를 보내는 연말, 새로운 한 해를 맞는 연시, 그, 다, 그 바다에서 우는 파도가 그립다. 부서지는 물거품 사이로 휘몰아치는 용골의 몸놀, 에, 몸부림, 숨죽이지 않아도 내 호흡은 숨죽이며 두려움이 엄습해 오고 얼음물을 뒤집어 쓴 듯 서늘함에 움츠러 듭니다. 불현듯 동해의 깊은 파도가 몰아치는 그 바다가 그립습니다. 예, 여기까지입니다. 어, 그런 것 같습니다. 하루의 일상, 하루의 일과를 시작하면서 왠지 파도가 그립다. 파도가 그리워, 그리워지는 계절은 아닌데, 하여튼 그 찬 얼음골 같은 바다의 파도 소리 듣고 싶은 생각이 갑자기 물컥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건강하셔야 됩니다. 오늘 또 여러 가지 또 일정과 약속이 있어서 어, 많은 시간을 못합니다. 오늘 시창작 토크가 벌써 천이백오 회입니다. 천이백오 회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여러분의 오늘은 어떠십니까? 하루하루의 일상, 어, 살아간다는 게 참 버겁다라는 싶은 생각이 듭니다. 또 상대방이 내 마음 같지 않고 내 마음을 이해를 못하는구나, 내 마음을 몰라줄 때 얼마나 안타깝고 답답하고 어, 속이 아플까요? 어, 그런 아픔을 가져본 사람들 왜 많죠? 누구나 다 그런 아픔을 가져보면서 나이를 먹어가지 않나 싶은 생각을 합니다. 물론 사람마다의 생각과 느낌과 또 생각하는 바, 부분에 대한 방향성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어, 어려운 입장에 있는 사람을 어, 그렇다고 천대시하거나 홀대시하는 마음은 없습니다. 어, 당연히 그분들도 존중받아야 되는 부분이 있죠. 하지만 어, 꼭 해야 되는 일이지 어, 꼭 안 해, 그렇게까지 안 해도 되는 일인지 구분할 수 있는 가치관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물론 뭐 그분들의 애환을 또 들어보았습니다. 어, 위에서는 눈에 보기 싫으니까 낙엽을 걷어내라고 한다고 하고, 아래서는 원래 낙엽은 그것이 음, 나무들에게 자양분이 돼서 거기 그 자리에서 썩어서 자양분이 돼갖고 다시 또 새로운 나무를 어, 영양분으로 키워내고 자라나게 하는 그러한 모습인데, 그 자연 그대로의 모습을 두어도 될 것을 굳이 보기 싫다고 그걸 치우라고 한다니, 그 흙이 에, 드러나도록 그것을 불어 제끼고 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꼭 그래야 되는 건가? 윗사람과 아랫사람의 생각이 왜 이렇게 다를까? 보여주기식 행정이 아닌 실질적으로 주민들에게 어떠한 것이 더 나은 것이고 어떤 것이 바람직한 것인가를 생각하는 그런 행정이 되었으면 좋겠다. 아, 왜 구청장이 바뀔 때마다 그러한 일들이 번거롭게 계속 번복되어야 되는지 그 자체에 대해서 한번 덕양구청장에게 물어보고 싶습니다. 한찬희 과, 어, 국장이죠. 아, 청장이죠. 한찬희 국장님이 어떻게 된 건지, 어, 보기, 눈에 보기 싫다 그래가지고 낙엽을 걷어낸다고 나무에게 보탬이 되는 것도 사람에게 보탬이 되는 것도 아닙니다. 네, 그 말씀을 꼭 전하고 싶습니다. 오늘 뭐 또 보니까는, 어, 미국의 트럼프가 야욕을 다시 발톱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아니면 이번에는 이빨까지 드러냈습니다. 그린란드 특사를 임명했습니다. 아, 여러 가지 세계의 덴마크나 그쪽 그린란드 쪽에서는 도무지 있을 수도 없는 일이고 있어서도 안 될 일이라고 자국의 영토 또, 어, 각 나라의 영토 주권은 보호되어야 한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어느 것이 맞을까요? 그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만 트럼프가 워낙 이상이 많은 사람이라 그 사람의 욕심이 어디까지 세계의 분란에 초, 어, 어떠한 음, 그 단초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부분들 한 번 더 생각해 봐야 될 문제일 것 같습니다. 어, 경찰이 통일교 자금줄을 추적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여러 가지 뉴스들 다선 뉴스에서 정확하게 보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어, 건강하셔야 됩니다. 내일이 이제 메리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하여튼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고 연말이 이제 무르익어 갑니다. 많은 행사들도 있습니다. 각별히 건강관리 유념하시고 항상 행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선 김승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